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젠장, 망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드디어 시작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형님 나가시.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 완성.
구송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구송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힘 좀 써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출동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연구 완료.
갑니다.
업그레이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드디어 시작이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형님 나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간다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이 필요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